여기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본문 4 갑니다. Metaphor and creation of new meaning 되어 있고, 결국 비유와 새로운 의미를 창조하기. 비유와 새로운 의미를 창조하기. 자, 새로운 단어들이 are needed, 필요로 되어질 때, in order to 설명하기 위해서 어떤 것, 예전에는 사실 존재하지 않았던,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존재하지 않았던 걸 설명하기 위해서 새로운 단어가 필요로 되어질 때 이렇게 되겠죠. 새로운 단어가 필요로 되어질 때 그 단어들은 자주 이렇게 뭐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바로 은유라는, 그죠? 비유라는 그러한 수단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By means of는 뭐뭐를 수단을 통해서, 뭐뭐를 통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뭐뭐를 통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유라는 수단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기존에 존재하지 않는 어떤 것들을 설명하기 위해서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때 뭐다? 비유를 사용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일단 뭐 이런 거, 이런 수동태 이런 거 별표 표시합니다. 문법. 자, 그 다음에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기존에 없던 새로운 단어, 즉 컴퓨터 기술과 같은 것들은 is 비교적 좀 쉽습니다. New니까 비교적 새로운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단어가 필요하지요. 많은 새로운 object, 어떠한 물체 대상과 액션, 행위 이런 것들을 묘사하기 위해서. 여기서는 사실은 위해서라기보다는 수식하는 게 맞겠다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묘사할 수 있는, 그러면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그죠? 그래서 많은 새로운 어떤 물체 대상과 그 다음에 그 행동을 묘사할 수 있는 새로운 어떤 단어들이 우리가 필요로 하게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대부분의 이러한 새로운 단어들은 most of Most of 이렇게 복수 명사 나오면은 뒤에도 복수 동사가 나오죠. 주어, 동사 이렇게 복수 동사, 주어는 복수 동사. 자, 대부분 이렇게 새로운 단어들은 have been produced, 만들어지긴 만들어집니다. have been pp 수동태, 현재 완료 수동태입니다. have been pp 만들어지는데 어떻게? 그렇죠. 이게 바로 비유적으로 만들어집니다. 컴퓨터와 같은 비교적 새로운 기술적 단어, 행위들 이런 것들은 보통 비유적으로 만들어집니다. 됐죠? 이때 우리가 여기서 요 그것과 관련된 어떤 행동과 대상, 이 그것이라는 것은 바로 컴퓨터 기술을 가리키죠. 이렇게. 그 다음에 갑니다. 자, 컴퓨터라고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 자, 요즘은 I was browse. browse는 인터넷을 돌아다니다, 둘러보다. 뭐 돌아다니다, 돌아다니다, 둘러보다. 인터넷을 내가 오늘 이렇게 돌아다닐 때 나는 레베카의 블로그를 방문했죠. 방문했다는 겁니다. visit, 방문하다. 근데 이 레베카의 블로그는 it은 블로그지요. 즉시 grab my attention, 내 시선을 사로잡았다. Instant는 즉시입니다. 즉시, 그죠? 즉각적으로 내 관심을 사로잡았고, 그래서 나는 I bookmarked it. 그 블로그에다가 내가 북마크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이 북마크라는 것은 보통 책갈피잖아요. 그죠? 그래서 책갈피 표시를 해두었대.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블로그에 방문했고, 그죠? 인터넷인데요. 블로그를 방문했고, 그 다음에 블로그란 단어도 나오고요. 인터넷, 그 다음에 여기에 책갈피를 끼워놨다. 이 표현이 과연 맞냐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결국 뭐다? 인터넷에서 우리는 즐겨찾기를 추가했다. 여기서 북마크 했다는 것은, 표시를 해뒀다는 것은 즐겨찾기를 추가했다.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인터넷에서 분야에서 만들어진 어떤 새로운 의미의 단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콤마가 붙었으니 이렇게 괄호치고 접주동이 나와야 되는데 접주동이 나오지 않았다. 그런 것은 분사 구문입니다. having pp를 썼네요. having pp를 썼다는 것은 분사 구문 중에서도 완료 분사 구문, 주절 시제보다 앞선 시제를 가리킵니다. 주절 시제는 과거니 spend 시간 ing, spend 시간 ing. 결국 블로그를 살펴보느라 많은 시간을 소비한 것은 체크한 시간보다 그 이전 대과거를 가리키겠죠. 그래서 그 전에 살펴본 이후에 그 원래 같으면 after I had spent 이렇게 되겠습니다. 접속사 날리고 주어 날리고 날리고 동사 원형이 ing인데 시제가 대과거다 보니까 having pp 됐죠? 완료 분사 구문을 쓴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having pp 요 부분 우리는 별표를 칩니다. 이렇게 문법적인 부분들 표시를 해둡니다. 분사 구문 기억합니다. 이전 시제. 나는 mailbox를 메일함을 열었다. 우편함을 열었다 되겠습니다. 이 우편함 자체도 사실은 기존에 있는 단어인 같지만 새로운 의미의 용어죠. 컴퓨터 안에서 사용되는. 자, 그것은 바로 이 앞에 뒤에 있는 mailbox를 가리킵니다. 자, 우편함은, 메일함은 이메일을 포함하고 있다. 모르는 보내는 사람들로부터, 그렇죠? 발송자로부터. 내가 그 이메일을 열었을 때 그 이메일은 it이 많이 나옵니다. 지칭 추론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갑자기 다운로드합니다. 컴퓨터 뭐를? 바이러스. 신기하죠? 바이러스, 우리 백신, 감기, 독감 바이러스를 얘기하는데 인터넷 컴퓨터 상에서도 뭐다? 바이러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이 컴퓨터 바이러스, 이때 it이 가리키는 것은 바로 앞에 있는 컴퓨터 바이러스를 가리키겠습니다. 그것은 disaster, 하나의 재난, 재앙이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단은 분사구문, 완료 분사구문, 요거 한번 서술형 별표 하나 쳐두고요. 그죠? 이렇게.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if you look in a dictionary, there is, 자, 30년 이상 된 사전을 우리가 한번 들여다보면 you will find, 여러분들은 대부분의 이렇게 colored words, 색깔이 칠해진 단어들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그 글에서 그 밑에 보겠습니다. 여기는 뭐 딱히 그렇게 중요한 건 없고요. 특히 that은 이게 주격 관계 대명사이기 때문에 주격 관계 선행사는 a dictionary, 동사는 is. 그래서 선행사가 단수면 동사도 단수 취급하죠. 이런 거 is는 별표 쳐놓습니다. 단수, 단수입니다. 이렇게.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 의미를 찾을 수가 없을 것이다. 여기에서 사용되는 그 의미를 찾을 수는 없겠습니다. 그래서 옛날 사전을 이 사전에 우리가 살펴보면 여러분들은 이 글에서 사용되는 몇 가지 색칠된 단어들을 발견할 수가 있겠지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뭐 mailbox라든지 뭐 바이러스라든지 visit, bookmark 뭐 이런 단어들 다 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서 수동태입니다. 그죠? be동사 플러스 pp 사용된 그러한 의미들. 여기가 복수니까 당연히 뭐다? 복수니까 여기도 복수 동사가 되겠습니다. 비록 웹사이트는 physical place, 물리적 공간이 아니지만 이 physical 이런 단어 이런 것도 우리가 어휘 한번 기억을 합니다. 물리적인 단어는 아니지만 우리는 뭐다? 그렇죠. 이 웹사이트라는 곳을 우리가 뭐 할 수 있다? 방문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친구 집에 방문하듯이 웹사이트도 visit 이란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As we would visit, 마치 우리가 친구나 어떤 장소, 흥미로운 장소에 우리가 방문하는 것, 접속사 as입니다. 그죠? 접속사 as, 방문하는 것처럼. 됐죠? 자, 그래서 사전은 단어는 찾을 수 있으나 여기서 사용된 그 의미는 찾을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내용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갑니다. 자, 마찬가지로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유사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앞에 사전에 단어는 찾을 수 있으나 그 의미는 없다라는 말 다음에 마찬가지로, 자, 이 마찬가지로 유사하게라는 말은 위에서 언급한 동일한 맥락, 같은 맥락의 또 다른 예시가 설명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접속어 문제도 나올 수 있겠고 순서 삽입 여러 가지가 문제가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mailbox란 이 용어도, 그죠? 이 mailbox, 메일함입니다. 그죠? 이것도 요즘은 의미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 메모리, 메모리의 일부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메일이 are stored는 수동태죠. 저장됩니다. 그죠? 이메일이 저장된 소위 컴퓨터의 메모리의 일부분을 의미할 수도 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우편함이 아니겠죠. 그래서 아까 앞에 웹사이트란 단어, 그런 단어도 새로운 단어가 되겠고, 그 웹사이트를 방문한다는 표현도 웃기죠. 그죠? mailbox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쨌든 여기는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where, 관계부사 where 수식입니다. 별표 쳐놓습니다. 관계부사 where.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 mailbox를 그대로 봤습니다. it 이렇게 mailbox 이렇게 우리가 mailbox를 뭐로서 물리적인 장소로 생각하는 것. 그러니까 이 편지가 are delivered 여기까지네요. 그죠? 이렇게 수식입니다. 편지가 배달되는 물리적인 장소로서 그것을 생각한 것은, 자, 일단은 이것이 동명사 주어입니다. 그죠? <clears throat> 뭐하는 것 동명사 주어입니다. 동사는 helps, 동명사가 주어면 동사는 단수입니다. 이렇게. 자, think of A as B. 그래서 그것을 물리적인 장소로 생각하는 것. 관계부사 where입니다. 뒤에는 완전한 구문, 수동태. 편지가 be delivered, 배달되는, 전달되는 물리적인 공간으로 생각해 보는 것은, 자, 그 다음에는 help라는 동사는 help라는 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 하지만 to가 생략되어 있다. 여전히 동사 원형입니다. 목적격보의 기술을 우리가 이해하는 것을 충분히 도와줄 수가 있다. 그렇게 한번 생각해봐라. 그러면 이 기술이 이해가 된다. 이해되겠습니까? 일단은 이 동명사주 별표칩니다. <clears throat> 지요. <clears throat> 이것도 서술도 괜찮습니다. 사실은 서술도 괜찮고 문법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웹페이지로 다시 return 되돌아가고 싶을 때 우리는 뭘 사용한다? 북마크라는 것을 둡니다. 북마크. 여기서 책갈피, 여기는 즐겨찾기를 할 수 있다 뜻인데 이 뒤에 보면은 just as 마치 우리가 주어 동사 책 속의 페이지와 페이지 사이에 이건 아마도 이 단어가 put a bookmark라는 단어가 이 사이에 나와야 되는데 반복이라서 생략했습니다. 이렇게 그죠? 생략됐습니다. 어쨌든 그러면 정확히 말하면은 그러니까 페이지, 책 페이지, 페이지 사이에 우리가 보통 책 페이지에 넣는 것은 결국은 뭐다? 책갈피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책갈피를 끼워두는 것처럼, 책갈피를 끼워두는 것처럼 우리도 뭐다? 웹페이지로 돌아갈 때, 돌아가고 싶을 때는 바로 북마크를 put a bookmark 하면은 여기 보면은 즐겨찾기를 할 수가 있다. 즐겨찾기 사용을 할 수가 있다 뜻입니다. 이게 put a bookmark라고 얘기합니다. 책 사이에 책갈피라는 북마크 단어를 컴퓨터에 적용시켜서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죠? 됐습니까? 이렇게 세 번째로 또 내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lastly, 그랬습니다. lastly. lastly 뭐 이런 단어 나오면은 아, 이거 뭐 순서다 이렇게 됩니다. 순서 이렇게 하죠. 순서. 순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뭐 나온다? 바이러스가 나옵니다. 순서대로 쭉 나옵니다. 바이러스. 이 바이러스가 인간의 신체를 공격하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컴퓨터 바이러스입니다. 컴퓨터 바이러스. 여기서 컴퓨터 바이러스. 그렇죠? 컴퓨터 바이러스. 컴퓨터 바이러스 파괴합니다. 정보를 파괴하지. 컴퓨터 안에 저장되어 있는 과거분사 pp가 앞에 있는 정보를 수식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바이러스에 대한, 컴퓨터 바이러스에 대한 내용을 순서대로 쭉 얘기를 합니다. 그죠? 그래서 mailbox, 그 다음에 북마크 이렇게 순서대로 쭉 이어집니다. 자, 그 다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stored라는 이거 과거분사 pp가 정보 꾸미는 거, 요거 별표 칩니다. 과거분사 pp입니다. 자, 대다수의 이와 같은 새로운 단어들은 many of 나왔죠. 그 다음에 이렇게 괄호칩니다. 기술과 관련된 과거분사 pp, pp입니다. 그죠? 기술과 관련된 이와 같은 새로운 단어들, 북마크라든지 mailbox라든지 웹사이트 등등등 쭉쭉 나옵니다. 그죠? 이런 새로운 단어들은 이게 주어가 복수니까 동사도 복수입니다. 그죠? 이렇게 복수. 이런 것들은 사실상 옛날 단어들입니다. 이런 것들은 옛날에 다 있던 단어들이죠. 자, 그러나 이 that이 수식합니다. 당연히 이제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지요. 동사가 나오니까. 그 다음에 be being pp, be being pp는 진행 수동태입니다. 이런 걸 갖다 우리는 진행 수동태. 그래서 are being used, 사용되어지고 있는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be being pp.
뭐 어쨌든 이렇게 수식합니다. 지금도 사용되어지고 있는 옛날 단어들입니다. 이런 새로운 단어들 팩트 체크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되는데 똑같이 사용하냐면 그렇지 않고 새롭고 좀 더 metaphorical, 비유적인 방식으로. 이게 핵심 포인트이죠. 새롭고 좀 더 비유적인 방식으로. 그래서 자, 요 부분들은 여기 별표를 쳐놓고 빈칸 괜찮습니다. 빈칸 알겠죠? 새롭고 좀 더 비유적인 방식으로 옛 단어들을 사용하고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유와 언어 학습에 대한 내용이 나오겠습니다. 비유와 언어 학습. 자, 우리는 자, 이렇게 비유를 사용합니다. Every time은 거의 뭐뭐 할 때마다 뜻입니다. 자, 뭐뭐 할 때마다. 주어 동사 1번, 2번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글을 쓰고 말을 할 때마다 <clears throat> 글을 쓰고 말을 할 때마다 우리는 거의 비유를 사용하죠. 근데 without realizing 동명사입니다. 그것을 깨닫지 못한 상태로. 그죠? 못한 상태로 글을 쓸 때나 말을 할 때 비유적 표현을 많이 사용한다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비유가 의문사, 주어, 동사 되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언어에서 사용되는 것인가? 여기까지입니다. 간접 의문문 되겠습니다. 이런 걸 간접 의문문. 비유가 언어에서 어떻게 사용되는가를 우리가 좀 더 be aware of, become aware of는 무엇 무엇을 알다 뜻입니다. 알다 이렇게. 자, 그런데 이 자리에 ing 붙여놓은 얘기죠. 그래서 이건 동명사입니다. 동명사. 동명사고 주어. 해석은 뭐하는 것 이렇게 동명사고 주어입니다. 이 비유가 언어에서 어떻게 사용되는가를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동사도 is입니다. is 이렇게 주어 동사 is 굉장히 언어 학습에서는 뭐다? 중요하다. 언어 학습에 있어서 비유가 사용되는 방법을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은 내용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고 서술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 부분은 별표를 칩니다. 이렇게 별표를 치고 그래서 빈칸 추론도 괜찮고 서술 내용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언어에서 비유가 사용되는 방법을 알게 되는 것이 사실 언어 학습에 굉장히 중요하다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it이라고 해서 앞에 있는 문장 전체를 가리킵니다. 즉, 언어에 있어서 비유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우리가 알게 되는 그것은 문장 전체입니다. 그죠? 그것은 help라는 것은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 to가 생략. 하지만 동사 원형 계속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이렇게 언어에서 비유가 사용되는 방법을 아는 것은 결국 여러분들의 이해를 개선시켜 줍니다. 뭐에 대한 이해? 의문사, 주어, 동사 되겠지요. 영어가 작동되는 방식입니다. 영어가 작동되는 방식. 영어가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가? 의문사, 주어, 동사, works. 이런 거 우리는 간접 의문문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죠? 이런 걸. 그렇죠? 자, 이것을 이해하는데 우리는 충분히 도움이 될 수도 있다 되겠습니다. 자, 이건 뭐 별 간단하지만 그래도 뭐 문법 문제도 나올 수 있겠고, 그죠? 문법 문제도 나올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서술 문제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겠다. 됐으면. 자, next time 접속사입니다. 다음에 여러분들이 우연히 은유를 마주칠 때 말입니다. 마주칠 때 한번 생각을 해봐라. 명령문입니다. How is me metaphorical meaning? 자, 이거 의문사겠죠, 그죠? 이건 주어 되겠습니다. 이건 동사 되겠습니다. 간접 의문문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죠? 의문사, 주어, 동사. 그래서 이 비유적 의미가, 그렇지요? 이 비유적 그 의미가 어떻게 connected, 연결되는가? 대체 어떻게 연결되는가? 이 비유가 갖고 있는 말 그대로, 문자 그대로의 의미 되겠습니다. 문자 그대로의 의미와 어떻게 관련성이 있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라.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비유를 만나면 그 비유적 의미가 원래 의미하고 어떤 관련성이 있는가 이해되겠죠? 그래서 이 비유적 의미하고 원래 의미하고 관련성을 한번 따져봐라 그런 얘기입니다. 관련성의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습관을 개발하기만 한다면 동명사 ing입니다. 그죠? 이와 같은 방식으로 언어에 대해서 생각하는 습관을 가진다면, 그리고 언어에 대해서 생각하는 방식이라는 것은 비유를 만나면 원래 의미와 비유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것. 그래서 이 앞에 이 문장 전체가 바로 이와 같은 방식으로 언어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 그래서 별표 쳐놓고 순서 문제, 삽입 문제 되겠죠. 그죠? 그래서 자, 이와 같은 방식으로 언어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습관을 가진다면 여러분들은 어휘를 좀 더 효과적으로 우리가 배울 수가 있을 것이다. 1번 첫 번째 동사 원형 조동사 뒤에 and 다음에 2번 두 번째 더욱더 심화시킬 깊이 할 수 있다. 언어에 대한 여러분들의 이해력을 더욱더 깊게 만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조동사 will의 두 번째 동사 원형이 되겠습니다. 아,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페이지가 되겠고, 자, 어쨌든 now that, 자, now that이라는 것은 그냥 이건 because입니다. because 이렇게 접속사 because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 How useful metaphor is. 그래서 자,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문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순 기억합니다. 이렇게. 자, 비유가 얼마나 유용한지를 여러분들이 알았기 때문에 이제 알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은 뭐다? 뛰어 다이빙할 수 있다. 뛰어 들어갈 수 있다. 어떻게? 소위 비유라는 그 바다 속으로 뭐 없이, 두려워하지 말고 두려움 없이 이제 한번 들어가 보자 라고 마지막에 끝맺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적 의미로는 크게 뭐 어려운 부분은 없는 것 같고 설명문 위주입니다. 그러니까 간단간단한 어휘, 맥락에 걸맞는 낱말 어휘, 그 다음에 그때그때 사용되는 핵심 문법들, 그 다음에 팩트 체크, 내용 일치, 불일치 이런 것들을 같이 살펴보면서 차후 문제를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먼저 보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